You what?
아, 진짜 두명 죽였다.
<clears throat> 뭐야, 이 킬 뭐야? 케찹인가?
응. 아씨, 미친놈.
이번 판 애들 그 뭐냐, 벨로시티가 또 죽었어?
어,
헤드 몇 개임?
세 개, 세 개.
헐, 홀리 쉣.
야, 일 대 삼 했다, 방금. 일 대. 아, 이거 개이득이다, 진짜로. 아, 나 유리 안 구웠다. 유리 세 개. 벨로시티 만들 거.
잖아.
강아지?
걔는 고기야.
음.
망. 이거 눕뉴비부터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마컴 사용해가지고.
나 없어, 레드.
이쪽이거든? 얘, 얘 뭐해? 얘네 뭐해?
두 명, 두 명.
얘네 뭐, 세 명, 세 명, 세 명.
세 명. 어, 저, 저, 피, 필, 쟤 필. 끝에 있는 얘.
누구, 누구, 누구?
철풀, 철풀. 국장이 화란데.
죽였어.
나이스, 나이스.
다 죽였어, 다 죽였어.
너냐? 저거? 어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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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내 쪽, 내 쪽, 내 쪽.
어, 인피 하나 보인다. 하나 시베우스야.
스비스 피 몇이야? 피 몇이야?
높아. 라자, 라자.
여기 겁나 많은데 여기?
나이스. 얘 피 몇이야?
피일, 피, 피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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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십. 나이스.
와, 활 오지게.
오, 피, 오, 피, 오, 피일, 피일.
구층 뒤, 구층 뒤. 나왔어, 나왔어.
괜찮게 활 아프다.
활 맞아? 얘 녹았는데?
얘, 얘 필.
나이스, 나이스.
어.
잠깐만.
너 어디야?
야, 핵글리치 걸렸어.
아니, 세니야.
얘도 좀.
아니, 제발. 세니야, 왼쪽으로 틀어봐. 나 괜찮아, 나 괜찮아. 너네 이해를 해. 야, 얘 뭐야, 얘 뭐야? 구층 뒤에 하나 더, 하나 더. 피 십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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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일.
얘가 킬을 좀 많이 했니? 뱀 열 개 됐어, 나. 케찹, 케찹. 받아.
아, 뭐야, 뭐해?
너 먹어, 너 먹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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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세니야 가자, 세니야 가자. 사람!
뭐야, 뭐야? 아! 어, 얘 드래곤인데? 어, 얘 한국인들이다. 케찹 일 킬씩?
오케이, 오케이. 얘 멈췄는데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사진 한 번만요. 나 얘랑 찍을게. 블랙이랑 찍을게.
나도, 아니다. 둘이 찍어.
<laughs> 아유, 미안해요.
오, 샤프쓰리야, 그래도.
오케이.
보이나? 보이실려나, 케찹님?
뭐 나왔어? 킹스라드?
<laughs>
야, 바이다, 바이다.
나이스.
아, 맞다. 강아지 일어나. 일어나, 강아지.
아, 구지갱.
숨으셨나요? 와, 다들 말 한마디도 안 하는 거 봐라.
아, 나 진짜, 진짜 사 킬이야. 케찹, 케찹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문 열어. 문 열어.
나 안 때려줘.
아, 진짜 굳히게. 뭐야, 끝 아니야? 아, 나 퓨전 만들어 봐야겠다. 아이씨.
사진, 사진, 사진.
사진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미드, 미드 모여, 미드 모여.
난 찍었다.